皆さんこんにちは.
란짱 일본어의 헤란데스.
네, 오늘은 일본어로 숫자 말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부터 구십구까지 일본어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이, 삼, 사는 지난번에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발음했습니까?
いち、に、さん、よん。
いち, に. 자, 그 다음에 오, 육, 칠, 팔은 어떻게 발음할까요?
ご、ろく、なな、はち。
어, 좀 천천히 할게요. 고, 로크, 나나, 하치. 자, 그 다음에 구, 십은 뭐였습니까?
きゅうじゅう。
어, 큐, 주 하면 되겠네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いち, に, さん, よん.
いち、に、さん、よん。
고, 로크, 나나, 하치.
ご、ろく、なな、はち。
큐, 주.
きゅうじゅう。
네, 이게 바로 일부터 십까지 숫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라는 것은 いち, に, さん, し 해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칠도 마찬가지로 고, 로크, 시치, 하치 해도 괜찮은데 이 시라는 발음은요, 사라는 뜻 이외에도 죽음을 뜻하는 죽을 사라는, 어, 발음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잘 안 쓰는 경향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いち、に、さん、よん、ご、ろく、なな、はち、きゅう、じゅう。
いち, に, さん, よん, 고, ロク, なな、はち、きゅう、じゅう。자, 이제 이 숫자를 가지고 이제 십일, 십일을 일본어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겠는데 한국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いち、じゅう。
먼저 십이라는 것은 주가 되겠고 일은 이찌니까요. 이거 그대로 붙이면 되겠네요.
じゅういち。
자, 그래서 십일은 같이 발음하겠습니다. 주, 이찌.
じゅういち。
자, 그러면 이제 십이도 할 수 있겠네요. 십이 주고 이가 니니까 어떻게 발음할까요?
じゅうに。
잘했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주, 니.
じゅうに。
자, 그 다음에 십삼은 어떻게 발음할까요?
じゅうさん。
그죠? 주상 하시면 되겠고요. 십사는요?
じゅうよん。
그렇죠. 주용 하시면 되겠고 십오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じゅうご。
잘했습니다. 주고 발음하면 되겠네요. 십육 어떻게 발음할까요?
じゅうろく。
주로크. 그렇죠. 십칠은요?
じゅうなな。
그렇죠. 주나나. 십팔은?
じゅうはち。
맞습니다. 주하치 하면 되겠고 십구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じゅうきゅう。
그죠? 주큐. 한국어랑 그대로 한다. 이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계속해서 이십을 들어가겠습니다. 이십이라는 것은 숫자 이가 니였고 십은 주니까 이거 그대로 합치면 되겠네요.
にじゅう。
그렇죠. 그래서 이십은 같이 할게요. 니주.
にじゅう。
어, 이거 발음할 때 주의사항은요. 이라는 것은 니 두 박자가 아니라 한 박자 니이기 때문에 발음할 때도 니주가 아니라 니주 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に じゅう。
니주.
にじゅう。
잘했습니다. 이십이 뭐라고요?
にじゅう。
어, 니주. 그죠? 니주 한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십이를 하고 싶어요.
니,
이가 니였고 십은 주고 일은 이치니까 합치면 되겠네요. 자, 어떻게 발음할까요?
니즈 이지,
어, 그 발음보다는 니는 한 박자이기 때문에 같이 할게요. 니주 이치.
니즈 이지,
그죠? 이 여러분들 그 발음 박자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니주 이치.
니즈 이지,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구도 발음할 수 있네요. 자, 이가 니였고 십은 주, 구는 큐니까 이십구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이십, 어, 주, 아, 이, 니주 큐,
그죠? 같이 발음할게요. 니주 큐.
니주 큐,
어, 발음할 때 주의사항은 니주 큐가 아니라는 거. 니주 큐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니주 큐.
니주 큐,
음, 박자를 잘 세줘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을 들어가겠습니다. 숫자 삼이 상이었고 십은 주니까 합치면 어떻게 발음할까요?
상주,
네, 상주라고 발음할 것 같죠? 자, 그런데 이것은 이제 발음은 응 발음 법칙에 의해서 응 발음 뒤에 지읒, 주가 올 때, 이런 발음이 올 때는요, 응 받침을 이응 받침보다는 니은 받침으로 변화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발음할게요. 산주.
산주,
다시 한번 할게요. 산주.
산주,
삼십이 일본어로 뭐라고요?
산주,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십사를 한번 해볼게요. 삼십이 산주가 되겠고 사는 용이 되니까 합치면 어떻게 발음할까요?
어, 산주용,
맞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산주용.
산주용,
다시 한번 할게요. 산주용.
산주,
자, 그러면 이제 삼십오도 할 수 있겠네요. 삼십이 산주가 되겠고 오는 고니까 어떻게 발음할까요?
산, 산주고,
잘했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산주고.
산주고, 산주고,
산주고. 네. 자, 이제 사십 하겠습니다. 사가 일본어로 용이었고 십은 주니까 합, 어, 합치면 되겠는데 이것도 삼십하고 똑같습니다.
영주,
응 발음은요. 응 뒤에 지읒이 올 때는 니은 받침 발음하기 편하다는 겁니다.
연주,
같이 할게요. 연주.
연주,
다시 한번 할게요. 연주.
연주,
네, 사십이 뭐라고요?
연주,
네. 자, 그럼 이제 사십오도 할 수 있겠네요. 사십, 사십이 연주가 되겠고 오는 고니까 사십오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용주, 연주고,
맞습니다. 같이 할게요. 연주고.
연주고,
사십오는 연주고가 되겠습니다.
연주,
자, 이제 오십 들어갈게요. 숫자 오가 고, 십은 주니까 합치면 뭘까요?
고주, 고, 고주,
어, 이것도 발음할 때는요. 고는 한 박자이기 때문에 고주보다는요. 같이 할게요.
고주, 고주, 고주,
고주. 다시 한번 할게요. 고주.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십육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고,
오십이 고주가 되겠고 육이 로크니까 어떻게 발음할까요?
고주, ごじゅうろく。
잘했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ごじゅうろく.
ごじゅうろく。
그죠? 자, 이제 육십 들어가겠습니다. 육이 ろく였고 십은 じゅう니까 합치면 뭘까요?
ろくじゅう。
잘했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ろくじゅう.
ろくじゅう。
ろくじゅう.
ろくじゅう。
자, 계속해서 육십삼을 하고 싶어요. 육십이 지금 ろくじゅう였죠? 삼은 상이니까 합치면 어떻게 발음할까요?
ろくじゅうさん。
너무 잘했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ろくじゅうさん.
ろくじゅうさん。
그렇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칠십을 들어가겠는데 칠이 일본어로 なな였고 십은 じゅう니까 합치면 어떻게 발음할까요?
ななじゅう。
잘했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ななじゅう.
ななじゅう。
ななじゅう.
ななじゅう。
자, 그러면 우리 칠십이도 문제 없겠네요. 칠십이 ななじゅう가 되겠고 이는 に였죠. 합치면 어떻게 발음할까요?
ななじゅうに。
그렇죠. 같이 발음할게요. ななじゅうに.
ななじゅうに。
칠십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팔십을 들어가겠습니다. 팔이 はち였고 십은 じゅう니까 합치면 어떻게 발음할까요?
はちじゅう。
맞습니다. 같이 할게요. はちじゅう.
はちじゅう。
はちじゅう.
はちじゅう。
자, 그러면 팔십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팔십이 はちじゅう가 되겠고 사는 용이 되니까 팔십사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はちじゅうよん。
잘했습니다. 같이 할게요. はちじゅうよん.
はちじゅうよん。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들어갈게요. 구가 きゅう였고 십은 じゅう니까 구십은 어떻게 발음할까요?
きゅうじゅう。
잘했습니다. 같이 할게요. きゅうじゅう.
きゅうじゅう。
어, 이것도 박자를 잘 맞춰야겠네요. 다시 한번 할게요. きゅうじゅう.
きゅうじゅう。
자, 그러면 이번에는 구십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십이 きゅうじゅう가 되겠고 오는 고니까 합치면 어떻게 발음할까요?
きゅうじゅうご。
잘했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きゅうじゅうご.
きゅうじゅうご。
네. 자, 이제 그러면 구십구도 할 수 있겠네요. 구십이 きゅうじゅう가 되겠고 구가 큐였습니다. 그러면 합치면 어떻게 발음할까요?
きゅうじゅうきゅう。
잘했습니다. 같이 발음할게요. きゅうじゅうきゅう.
きゅうじゅうきゅう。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일부터 구십구까지 한번 발음해 봤습니다. 자, 기본은 어, 일부터 십까지 いち,に, さん, よん, ご, ろく, なな, はち, きゅう, じゅう만 확실히 알고 계시다면은 우리 구십구까지는 어떤 숫자가 나와도 문제 없다라는 겁니다. 네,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お願いします。
네, それではまたね。
またね。